바보 바보 바보.
그러니까 아예 쳐다봐.
손으로 그렇죠.
그래 이번에 양만승이가 됐어야
예예예. 예.
우리 이 타타 소타 이게 싹 없어지는 거야.
그치 타다.
어? 싹 없어지는 거야. 왜?
아 파파도 있더라고요.
박원순이가
아니 이사장님 파파도 있더라고 파파.
어, 파파도 박원순이가 뭐라냐면 당신만 당선돼서 올라와.
예. 예. 아, 아 이사님만 되시면 양만성이 아, 아.
그러면 내가 해결해 줄게. 아니 양만승이 내가 양만승이 쳐줬지.
내일 영화 그 프로 나오기 전에
여기 지금 저, 그, 어, 제가 오늘,
뭐 나올 텐데.
어, 비디오맨이야 비디오맨.
어, 여기 와- 올 자리는 아니었는데, 여, 저, 우리 덕성 형님이 하도 오라고 성화를 해서 오기는 왔습니다. 그, 저, 와가지고 또, 예, 전 이사장님, 그 이영수 이사장님도 만나 뵙고, 또, 우리 그 황창규 대표님도 만나 뵙고, 어, 이렇게 해서, 이 좋은 인연을 다시 또 이렇게 인- 이어가게 됐습니다. 아,
어디다 올라고 그래.
네. 아, 정말 이, 예, 감사합니다.
우리 밴드 있어요 우리 밴드 우리 밴드.
제가 옆에 계시는 분이 지금 그, 에, 에, 전주이 씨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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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자, 연자, 숫자, 그, 예전에 그 서울 개인택시 운송사업조합, 어, 어,
일자 연자 숫자.
이사장
이사장님을 하셨던 이연수 이사장님입니다. 음, 예.
지금 현재는
예, 현재는 그냥 국제 라이온스 협, 협회 그 354 D지구 D지구 여기 저 강, 아, 강서 강서에서 강동까지 예, 거기를 총괄하는 부, 부총재님으로 그렇게 지금 계시고 어디 저 이사장님 한 말씀 해주시죠.
국자 라이온즈 354 뒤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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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A B C D 부총재 아이고 이 영광입니다.
이거 저 텔레비에 나올 겁니다.
아니 생각지 않는 우리 정 사장도 만나고 그 다음에 뜻하지.
예.